안녕하십니까, 최송죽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제가 방송을 한 주제는 식수에 대한 겁니다. 여러분, 한국도 사월 달에는 식수를 많이 하답니다. 북한도 사월 십일까지는 식수하는 시기입니다. 여러분, 나무 식수를 하니까 제가 갑자기 생각나는데요. 북한에서 제가 알고 온 대한민국에는 산에 나무 한 그루도 없고 산짐승도 하나도 없고 날짐승들도 기수 틀 데가, 둥지를 틀 데가 없다고 제가 그렇게 들었습니다. 왜냐하면 전쟁 연습을 너무 많이 해서 그 포약 냄새, 여기저기 지뢰들 매설해서 산에는 나무도 하나도 없고 그 폭파, 그러니까 포약 냄새, 하약 냄새에 날짐승도 기술 틀, 기술 들지 못한다고 그렇게 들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상상하던 그 대한민국의 정작 제가 직접 이렇게 와 살아보니까 나무가 너무 많고 산에 벌거숭이 된 산을 저는 한 군데도 못 봤습니다. 북한하고 완전 하늘과 땅 차이입니까? 반대로 북한이 진짜 벌거숭입니다. 전쟁 연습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 거 아니라 북한에는 뗄 것 때문에 하모, 그러면 밀수를 하며 먹을 식량을 만드느라고 나무를 많이 베서 팔아서 산에가 정말 나무 벌거숭이, 정말 벌거숭입니다. 제가 살던 곳에도 제가 산속에서 살았다지 않습니까? 한 백여 정도 되는 그 산 역마루에 해발이 팔백여 정도 되는데 그 역마루에 산에 제가 나무 한 대도 없습니다. 몽땅 밭입니다. 농장원들이나 또 개인 저희처럼 이렇게 집에서 있는 사람들, 그 다음에 직장인들도 식량이 우선 첫째 먹고 살아야 되니까 나무를 베서 그 다음에 그 나무를 벤 자리에다 농사를 짓는단 말입니다. 그 농사를 짓고 사다니까 생애 나무를 부대기를 너무 해서 여기는 소토지라 하는가요? 저희들도 소토지라 합니다. 소토지 너무 해설이 나무란 게 정말 없습니다. 그 다음에 나무 있다면 오죽 나무를 많이 베어서면 철도 연선에 본인데 어, 경사가 십오 되는 경사가 십오 되는 데부터는 절대로 밭을 뺏기지 말라, 밭을 내지 말라고 당에서 막 아예 방침 떨어지고 난리 치는데 사람들이 밭을 내고 먹고 살아야 되니까 뭐 그런 거 관계없습니다. 그리고 밭을 내고 또 이 봄날에는 산불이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까? 산불이 내서 밭을 태워먹고 온 산을 다 몇 개씩 태워먹고 한국처럼 또 산불이 난다 해서 산에서 그 소방대, 소방대원들이 와서 뭐 불을 끄고 직승교고 이런 거 없습니다. 북한에는 산불이 나도 다 인력으로 와서 있으니까 특히 인민군대들이 많이 와서 고생합니다. 군대들이 와서 군인들이 와 동원되고 또 지역주민 노동조기대 뭐 노동조기대원들이 총동원하고 사로청원들이 동원해서 산불을 많이 끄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나무를 많이 태워먹죠. 나무를 태워먹으면 그 나무 탄 자리는 또 밭을 냅니다. 생강을 내서 거기서 또 농사를 지어먹고 하니까 나무가 자랄 수 있습니까?
제가 어릴 때 북한에 그런 구호가 있었습니다. 나무 한 대를 베고 열 대를 심자. 그런데 지금은 그 구호가 없어진 지 오랍니다. 나무라는 게 요즘 심기가 너무 힘들고 나무 한 대를 지금 이때 사월 십일까지 나무 심는 철인데 학생들 우선 총동원합니다. 기관기업소도 총동원하지만 나무 심기 전투란 말입니다. 지금 북한에 제가 이미 전에 말했죠. 나무 심기 전투할 때입니다. 이 나무 심기 전투할 때를 보면 우선 학생들이 총동원합니다. 공부를 끝나고 이제 사월 달에 이제 뭐 일요일이든가 토요일이든가 끼우면 주로 일요일 날에 많이 다닙니다. 그 다음에 사월 사일, 사월 오일 식수전을 맞으면 많이 나무 심으러 다니는데 그 나무 심으러 다닐 땐 그 나무가 학생들이 이제 하루에 어, 너가 오십 그루 심으라, 너는 뭐 삼십 그루 심으라. 그래서 학생들이 가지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나무 하루에 심는 양이 열 대라 합시다. 그래 양모장이라는 데 있습니다. 양모장에서 나무 묘를 요만큼씩 기어서 나무를 이렇게 갖고 가는데 그 나무를 가지다가 학생들이 어찌는 줄 압니까? 뭐 열 미터에 하나씩 심으라든가 오 미터에 하나씩 구덩이를 파고 딱 물을 주고 이렇게 심으라는데 그걸 우선 안 하고 애들이 가다가 제가 심기 싫으니까나 나무를 가다 막 다 버린단 말입니다. 그러지 않으면 구덩이 하나 파고 거기다 밀어놓고 내려온단 말입니다. 검열을 안 하니까. 그렇다고 나무를 그 심는데 선생들이 따라다니지는 않지 않습니까? 그 숱한 사람들 다 따라다니긴 학생들 따라다니긴 그러니까나 나무를 그렇게 해서 심는단 말입니다. 그게 뭔 식수가 되겠습니까? 정말 제가 어릴 때 나무 심을 때는 정말 기계고 딱 맞추고 그 산림 치수에 맞게 높이에 맞게 다 이렇게 심고 했는데 지금은 그런 것도 없습니다. 왜 나무들이 또 더 심기 힘들고 나무 모를 없는 줄 압니까? 잣나무랑 그 다음에 종목을 키우기 양모장에서 힘든데 그 나무 묘목은 또 밀수를 한단 말입니다. 중국에서 잣나무 묘목 얼마에 뭐 얼마, 가래나무 묘목 얼마, 뭐 종목나무 묘목은 얼마 이렇게 나무 묘목을 중국에서 요구한단 말이에요. 밀수꾼들인지다가. 그러면 밀수꾼들이 양모장에서 짜고서 그 나무 묘목을 몽땅 가져다 판단 말입니다. 그런 게 뭔 나무가 식수할 나무가 그렇게 많겠습니까? 나무 자체가 그렇게 없는데 그래도 가져가서 정말 정성껏 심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단 말입니다. 그런 게 뭔 식수가 잘 돼서 나무 한 그루 베고 열 그루를 심는다는 게라 나무 한 그루 심고 열 그루를 뽑는 거 되지 않습니까? 결국은. 그러니까 완전히 구호가 좀 반대됐죠. 나무 한 그루 베고 열 대를 심는다는 구호가 나무 한 그루를 베고 열 대를 더, 더 뽑는다는 소리입니다. 이러는데 한국에 와서 제가 듣던 대한민국은 그렇지 않더란 말입니다. 너무 판이하고 산에 나무가 너무 많답니다.